빠른 월뽑. 월뽑, 월뽑 사 회. 제가 또 뽑아드려야지, 그러면. 아, 이세타마로 가시고요. 아, 네. 뽑는 거야 뭐 가능하죠. 월광을 많이는 안 하셨고 조금 뽑으셨네요. 조금. 아, 아, 많이 하셨구나. 삼성만 많이 나오셨구나. 야, 메이드 클로에 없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 뽑을게요. 음, 어, 뭘, 뭘 원하시네요? 홍화밍? 제가 또 홍화밍을 되게 잘 뽑거든요. 음, 홍화밍이랑, 어, 월광 아라민타 하나 뽑으면 되겠네요. 어, 어디냐? 홍염의 아밍 하나랑 백은 칼날의 아라민타 하나 뽑고, 또 심심하니까 그냥 스벤 같은 거, 그 뉴 도감용으로 도, 도감 두 개, 그리고 홍염의 아밍, 월광 아라민타 이렇게 노려보고 뽑겠습니다. 어차피 잘 나올 거니까 너무 뭐 긴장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뽑다가 중간에 마음에 언짢음이 있으시면 멈추셔도 돼요. 일단 갈게요. <laughs> 여기, 여기군 아니에요. <laughs> 여기군 아니에요. 갑니다. 어, 일단은 홍염의 아밍부터 갈게요. 음, 홍염의 아밍부터 갈게요.
자, 가자. 홍염의 아밍부터 갑니다. 사성이에요. 가자! 어! 홍염의 아밍부터 갑니다. 홍염의 아밍부터 갑니다. 어!
다들 날 기다렸구나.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이게? 음. 자, 일단은, 일단 박수고. 근데 얘는 아직 연구가 안 돼서, 어, 예쁘긴 예쁜데, 음, 어, 예쁘긴 예쁜데, 얘는 아직 어디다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좋긴 좋은 것 같은데, 음, 언젠간 잘 쓰이겠죠? 혹시, 어, 월광링 잘 키우신 분 계시면 제보 좀 해주세요. 얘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선은 그냥 아직은 가지고 있는 걸로. 예, 예, 일단 가지고 있는 걸로. 고양이 클라리사 정도의 애매함이요? 아, 아, 구독자, 구독자 좋죠. 아, 일단은, 네. 아, 그래요. 속도가 빨라가지고. 자, 우선은 일단은 뭐 좋으니까 계속 갈게요. 자, 다음에는 홍염의 아밍 차례입니다. 음, 홍아밍 카운터 치기. 네. 야, 홍밍 완다 양크리면 잘 나왔죠? 자, 예, 아직 연구를 해야 돼요. 그 월광링은 아직 그 정확하게 용도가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자, 일단은 가볼게요. 음. 아, 모두의 꿀잠을 방해할 거예요. 지금은 홍염의 아밍 차례예요. 갑니다. 가자! 홍염의 아밍이다! 가자! 아! 아! 누가 처음 뵙겠습니다 해서 누가! 누가 휴라드가 뜨겠군요. 누가! 누구야!
아, <laughs> 홍염의 유라드 뭐야? 홍염의 유라드. 아, 홍염의 유라드 뭔데? 아, 아, 설마, 설마 휴라두가 설마 그렇게 많은 월광 중에. 아, 시, 시로님 아직 괜찮아요? 마음에 언짢음 있으시면 멈춰도 되거든요. 아, 마음에 언짢음 있으시면은 <laughs> 괜찮은데. 아, 고다고? 고. 예, 예. 굉장한 성능캐거든요. 기억각인이, 아, 생명력이네. 네, 기각은 쓸모가 없는데, 아무튼, 갈게요. 자, 홍염의 아밍이에요. 홍염의 아밍. 자, 홍염의 아밍 차례입니다. 자, 홍염의 아밍. 가자. 오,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홍염의 아밍이야. 아밍이야! 가자! 오, 홍염의 아밍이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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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를 흐르는 마법의 힘을 보여드리죠.
아! 아, 아까 리뷰, 리뷰 보셨죠? 아까 <laughs> 리뷰 보셨죠? 홍염의 아밍. 시로님 보셨어요, 그거? 아까 보셨어요? 아. <laughs> 아, 템 리뷰 아니었냐고. 아. 네. 에, 이제 와이번 돌면서 템만 잘 뽑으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피규어는 고양이 클라리사 갑시다. 고양이 클라리사 있어야죠. 피규어의, 어, 최고봉인 고양이 클라리사 가야죠. 아니야, 홍아민 가야 돼요? <laughs> 홍아, 홍아민 가야 돼? 아, 자, 마지막은 그래요. 우리 어, 어, 월광 아라민타 한번 갑시다. 자, 월광 아라민타 한번 갑시다. 음. 아, 튕겼어요? 어, 튕겼을 때 뽑아야 되는데. 자, 시루님 오시면 알려주세요. <laughs> 튕겼을 때 뽑아야 되는데 이거 접속했을 때 스팸 보여있으면 짜증나잖아. 돌, 돌아가는 걸 봐야지. <laughs> 가짜가 아니라. 네, 오셨어요? 갈게요. 네. 어, 백은 칼날의 아라민타예요. 갑니다. 아라민타! 가자! 오랜만에 오성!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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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성! 진짜 오성 나왔어요! 진짜 오성! 아라민타! 아! 야, 그래도 야, 어둠의 코르부스. 아. <laughs> 뭐. 야, 뽑았죠? 야. 아, 이거 그 제 영상 중에 어둠의 코르부스 영상 있어요. 한번 보시면은 얘 어떻게 쓰는지 대략 나와요. 얘 근데 초보분들이 쓰긴 어려운데 템 잘 맞춰주면 얘 진짜 좋아요. 한 일 티어급은 아니고 한 이 티, 이 티어 정도? 음, 이 티어 정도? 괜찮은, 괜찮은 친구예요. 자, 황금손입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죠? 요즘, 어, 흑염룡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요. 오른손에. 아주 저도 통제가 안 되는데, 아우, 이게 지금, 아, 통제가 안 되네. 아우. <laughs> 흑염소라고? 자, 자. 아, 어둠의 코르부스도 제가 뽑아봤네요. 하나하나 이제 월광 바알, 월광 바알이랑 메이드 클로에 뽑고 다, 빼고 다 뽑아봤어요. 어, 되게 많이 뽑아봤어요.